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무원 시험 길라잡이 공길이입니다. 오늘은 순공 시간에 대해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저의 순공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에 관련된 질문이었습니다. 어, 저 또한 공무원 시험을 처음 시작할 때 다른 분들께서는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공부를 하는지가 궁금했고, 저도 다른 분들의 순공시간, 특별히 합격자들의 순공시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한번 검색해 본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의 순공시간에 대해서, 그리고 순공시간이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에게 하시는 질문 중에 하루 일과, 그러니까 하루 동안 어떠한 계획 아래에서 제가 공부를 했는지에 대해서, 어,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어, 그런데 사실, 어, 저의 하루 일과에 대한 말씀은 특별히 말씀드릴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하루 일과는 매우 평범하고 그리고 특별할 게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어, 저의 하루 일과를, 어, 이월 학습 계획을 참고로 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는 보통 아홉 시에 기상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아홉 시 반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제가 수험 기간 동안 일어나서 가장 먼저 했던 것은 영어 단어를 외우는 것이었습니다. 어, 이것을 제가 가장 먼저 하루 일과의 첫 번째로, 어, 제가 계획을 세운 이유는 이것을 하기가 가장 싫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싫은 것부터, 어, 하자라는 마음으로 영어 단어를 이제 일어나자마자 한 아홉 시 반쯤부터, 어, 이렇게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전에는 보통 영어 문법과 독해 부분을, 어, 공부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점심을 먹고 오후에는 총, 어, 세 타임으로 나눠서 한국사 강의를 들었고 또 한국사 기출 문제를 또 풀었습니다. 어, 그리고 국어 기출과 또 영어 독해 부분을 또 공부를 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월마다 저의 공부 계획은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대체적으로 오전에는 영어, 그리고 오후에는 한국사와 국어, 그리고 저녁 시간에는 선택 과목 사회나 그리고 행정학을 공부하는 그 스케줄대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녁을 먹고 사회 기출을 공부를 하고 또 자기 직전에 또 구-, 영어에 대한 저의, 제가 부족함이 있었기 때문에 영어 구문 천재를 제가 듣고 한 한 시 반쯤 공부를 마무리한 뒤 두 시쯤 잠이 들었습니다. 어, 저의 하루 일과를 보면은, 어, 그렇게 오랫동안 공부를 한 것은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 생각이 맞는데 저는 최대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수험 기간 동안에는 일곱 시간에서 한 여덟 시간 정도의 잠은 충분히, 어, 잘 수 있도록 그렇게, 어, 학습 계획을 세우고, 어, 최대한 잠을, 어, 잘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였습니다.
어, 이렇게 충분한 잠을 잔 결과로 저는 공부를 할 때에 거의 졸면서 공부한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최대한 집중을 해서 긴 시간은 아니었지만 제가 낮 동안에 깨어있는 시간, 그리고 저녁 이후에 잠을 자기 직전까지의 시간을 집중도 있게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저의 순공 시간을 계산해 보면, 어, 한 여덟 시간 정도 제가 잠을 잤다고 하면 나머지는 총 열여섯 시간이 됩니다. 그리고 밥 먹는 시간을, 어, 한 두 시간 정도 제외를 하면, 점심과 저녁을 제외를 하면 한 열네 시간 정도가 남습니다. 그리고 쉬는 시간과 이런저런, 어, 이게, 어, 하루 동안에 그냥 소비되는 시간들이 좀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간들 한두 시간을 빼면 한 적어도 하루에 열두 시간에서 열세 시간 정도의 이 순공 시간을 저는 유지를 했습니다. 이 시간이 많으면, 어, 많고 또 적으면 또 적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이 열두 시간, 열세 시간의 시간 동안 최대한 집중력을 발휘해서 공부를 하려고 노력했고, 저의 환경을 최대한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성을 한 후 저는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순공 시간을 재면서 공부를 하는 데에는 한 두 가지 정도의 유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하나는 이 순공 시간이라는 단어의 의미 그대로 오늘 내가 얼마만큼의 공부를 했는지 알게 되면 내가 공부의 계획을 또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이 순공 시간이 굉장히 유익합니다. 말 그대로 공부의 사이즈를 내가 알게 되고, 또 그 사이즈를 알게 되면 그 사이즈의 기준으로 하여 내가 공부 계획, 학습 계획을 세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예를 들어 내가 세 시간 동안 영어 세 단원을 공부했다면 나에게 삼 단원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세 시간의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공부하는 시간을 재면 말입니다. 그래서 그 시간대로 추후에 공부 계획을 세울 수 있다라는 점이 이 순공 시간을 체크하고 내가 공부하는 시간을 체크할 때 얻을 수 있는 유익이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순공 시간을 재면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있게 됩니다. 어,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내가 채운 이 순공 시간을 이제 자기 전에 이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내가 하루를 허투루 보내지 않았구나. 내가 오늘도 열심히 공부했구나. 어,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면 합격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러한 심리적인 안정감을 누릴 수 있다라는 점이 바로 이 수-, 이 순공 시간, 나의 공부 시간을, 어, 내가 잴 때 얻을 수 있는 유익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는 순공 시간으로 열두 시간에서 열세 시간 정도의 시간을 확보하여 공부를 하였습니다. 어, 자신에게 맞는 하루 일과 그리고 순공 시간을 정하는 것도 이 공무원 수험 기간에 매우 중요한 그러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초반에 저의 삶의 패턴이 너무 늦게 자고, 제가 두 시쯤, 새벽 두 시쯤 자고 또 아침 아홉 시쯤 일어나는 그 패턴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이렇게 공부를 하던 중에 어, 공무원 시험이 열 시에 시행이 되는데 내가 아홉 시에 깨서 한 시간 정도 공부를 한 시간이 열 시인데 그때, 어, 나의 뇌가 혹시 다 온전히 깨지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제가 나중에 시험을 보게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 때문에 제가 좀 일찍 일어나고 또 일찍 자는 생활 패턴으로 한번 저의 삶을 한번 변화를 한번 해보려고 했습니다. 어, 그런데 그렇게 했더니 어, 제가 보통 공부를 할 때 거의 졸지 않고 집중해서 공부하는데 그렇게 했더니 오히려 몸이 피곤하고 집중도가 떨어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다시 한 시 반까지 공부를 하고 두 시에 자고 또 아홉 시에 일어나는 패턴으로 다시 바로 바꿔서 그 패턴으로 계속 공부를 했습니다. 이렇듯 자기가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순공 시간도, 어, 내가 정말 최대한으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으로 잡은 시간이 순공 시간이 되어야지, 그냥 책상 위에만 앉아 있다고 해서 그 시간들이 집중의 시간으로, 어, 그냥 자연스럽게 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의 상황에서 여러분들의 집중력에 따라서 자신들의 일과 하루 일과를 한번 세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너무 순공 시간에 얽매여서 공부하는 것보다 나의 삶의 패턴을, 삶의 그 루틴을 공부하는 데에 딱 맞게 적합하게 만든 이후에 자연스럽게 나의 공부의 양이 늘어나고 또 내가 집중할 수 있는 그 시간만큼 공부할 수 있는 그 모습으로 이 수험 기간을 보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저는 또 다른 이야기를 가지고, 어, 또 여러분들을 만나겠습니다. 어, 그럼 그때까지, 어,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건강 조심하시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공무원 시험 길라잡이 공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